1998년 9월 4일이 무슨 날이냐면
아,
우리 인터넷에 구글이 창립된 날이야. 구글.
아, 구글.
1998년 9월 4일에 창립돼서 구글이.
아, 아,
벌써 한 15년, 20년 정도 됐잖아요. 그죠?
1980,
98년.
98년. 구글이 창립된 날이구나.
우리 김대정 씨가 하시는 말씀 중에서 이 말씀을 하셨어. 수적천성이라고 했어.
저 처음 들어봤어요.
너무 좋은 말.
수적천성은 이 물숫자.
설명은 들으니까 알겠는데.
이건 물숫자고 요거는 방울적자야. 물방울 방울적자. 요 천자는 뚫을 천자야. 뚫을 천자. 천. 요 돌석자.
아, 돌멩이도 뚫는다.
이게 제가 여러분에게 한자를 가르치는 건 한글로만 알고 있는 것을 바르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쓰고 계시는 사자성어는 전부 한자에서 나온 말입니다. 한자는 중국 글자가 아닙니다. 우리 선조인 동이족이 만든 글자입니다. 착각하고 있거든. 중국 글자라고. 아니에요. 중국 글자면 중국 사람 누가 만들었는데? 여러분 한자 누가 만들었는지 알고 계십니까?
동이족이요.
사람 이름 안 나와요. 한글은 세종임금이 만들었죠.
아,
영어 누가 만들었어요? 독일어 누가 만들었어요?
몰라요.
일본어 누가 만들었어요? 세계를 제패하는 그 유럽의 강대국의 글자 말에 누가 만드는지 몰라요. 왜 세종대왕이 훌륭하시냐면 한글을 만들기 때문에 훌륭한 게 아니에요. 그 이면을 생각해야 돼. 조선시대 왕이라는 것은 조선뿐만 아니고 고려, 신라, 백제 다 마찬가지인데 백성들을 전부 깔보고 얕잡아 본 거예요. 근데 유일하게 세종임금만은 백성들이 나라가 부흥하려면 <clears throat> 공부한 양반들 말고 백성들이 눈이 떠야 되고 귀가 트여야 된다는 걸 아신 분이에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냐? 양반들만 쓰고 있는 한자 글을 읽게 만들어야 되겠다. 그래서 만들어진 게 훈민정음입니다. 한글입니다. 1446년에 만들어서 우리가 지금 한글 10월 9일을 한글을 하고 있는데 음력으로 계산해서 양력으로 하니까 10월 9일이에요. 옛날에 세종임금 때 양력이라는 걸 없었으니까. 근데 정확하게 한글은 세계 기록문화유산에 등재되어 있거든, 유네스코에. 왜 그러냐? 네 가지 조건이 맞춰야 돼요. 그 등재되려면 문자가 누가 언제 어떻게 왜 만드는지 그게 정확하게 나와야 된다고. 우리 한글은 정확하게 나와 있잖아요. 세종임금이 집현전에서 백성의 눈을 떠주기 위해서 언제 매달 며칠 날 만들어 딱 나와 있는 거예요. 유일하게 날짜까지 만들어서 나와 있는 거는 이 지구상에 우리 한글밖에 없어요. 이게 그 정말 한글을 자랑스러워요. 근데 다만 한글은 글자 한자 가지고는 뜻이 안 되잖아요. 한자는 이거 숫자 써놓으면 물인 줄 알잖아요. 근데 한글 수수는 뭐예요? 여러 수십 가지가 있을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앞에 글자나 뒤에 글자나 옆에 글자가 없는 한 이게 뜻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여기 수적, 여기 적자부터 아, 이거 수적인가 보다, 아, 물방울인가 보다 생각되지만 이게 하나가 있을 때는 모르는 거예요, 수가. 근데 한자는 하나 써놓으면 아, 이 물이구나 딱 알 수 있죠. 또 빼어날 숫자도 있겠지만 아, 이건 빼어날 숫자구나, 이건 숫자구나 딱딱 나온단 말이에요. 지킬 숫자가 이게 나오지만은 한글은 소리글이다. 이게 한자를 읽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글이에요. 백성들의 한자를 읽을 수 있는 눈을 틔워주고 양반들만 쓰는 한자의 말을 백성들이 알아들을 수 있게 돼요. 그러므로 해서 백성들이 훌륭해지면, 지금 우리나라가 여러분은 모르겠지만은 1950년 6.25 사변 이후에 우리가 이게 된 게 뭐예요? 그 어려운 속에서도 부모들이 자식들 공부를 시킨 겁니다. 세계에서 우리나라만큼 대학 졸업생이 많은 나라 없어요. 예, 그건 뭐냐면 실업자도 대학 졸업생이야. 예. 전부 기본적으로 소양을 다 가지고 문명이 없는 나라가 세계 지구상에 유일하게 대한민국 하나밖에 없어. 문명인이 없는 나라는 우리가 자부심 가져야 돼요. 그런 바탕이 뭐냐면 세종대왕 같은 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그렇게 되어간 거예요. 그냥 단순히 된 거 아니라고. 근데 왜 여러분들이 한자를 알려드리려냐면 뜻을 정확하게 알자 이거예요. 껍데기만 얼렁뚱땅 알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저 설익은 상식이나 지식 가지고 아는 체 하지 마라 이거예요. 내가 사용하지 못해도 좋아. 그러나 남이 하는 말은 바르게 알아들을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대응을 해줄 수 있는데 알아듣지 못하면 무슨 말인지 모르는 거예요. 쓰는 거는 다 문제고. 그래서 20주간이 얼마나 될는지 모르지만은 우리가 생활 속에 쓰는 말들을 하나하나 제가 여기에서 여러분에게 무슨 서당 가르치지 하늘천 따지 이거 가르쳐 드리려면 하는 게 아니에요. 일반 상식 속에서 이런 식으로 알아가신단 말이에요. 수적 천석이나 말 쓰이나 딱 들으면서 아, 이거 알려드려야 되겠다 싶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바르게 알자 이거지. 한번 이렇게 하면 안 잊어먹는단 말이에요. 그렇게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갖는 겁니다. 그래서 자료를 드립니다. 자꾸 자료를 드릴 테니까 한꺼번에 다 알 수는 없어요. 모아놨다가 틈나면 읽어보시고 읽어보시고 그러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지식이 쌓아져 가는 것이지 한꺼번에 되는 건 아니거든요. 이거 하나씩 나눠드리고 이거 하나 남는 거는 성백린
네.
예, 예.
쪽으로 남겨놓으세요.
예, 항상 이렇게 이제 항상 돌리면은 받으면 이렇게 패스.
네. <clears throat> 여기 하나는, 자, 여기 보시면 알아야 면장을 하지랍니다. 아, 참, 책을 보지 말고 제 이야기를 들으세요. 우리가 알아야 면장하지 그러면 무슨 뜻이겠어요? 알아야 뭐 면에 면장한다는 뜻으로 알고 계실 거 아니에요.
저도 그렇게 알고.
그거 아니란 걸 바로 아세요. 무식하니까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오늘 그것만 배워도 오늘 진짜
무식하니까 그리 생각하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거 배운 겁니다.
그리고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내용을 이제 보시죠.
알아야 면장을 하지 어원입니다.
아주 중요합니다.
우리가 일상으로 사용하는 말 가운데 그 의미를 정확히 알지 못한 채 습관적으로 사용하는 용어가 적지 않다. 흔히 말하는 알아야 면장을 하지가 바로 그런 것 중의 하나이다. 즉 사전적으로 해석하면 어떤 일이든 그 일을 하려면 그것에 관련된 학식이나 실력을 갖추고 있어야 함을 비유적으로 이루는 말을 알아야 면장을 하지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면장을 동장, 읍장, 시장 등 앞에 있는 면장이 다른 면장입니다. 이게 면장이에요. 앞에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면장은 바로 이게 진짜입니다. 근데 동장이니 읍장이니 시장 등의 행정기관장으로 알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이다. 이 속담은 행정기관의 면장하고는 아무런 관계가 없는 말이며 공자와 그의 아들 백어, 공자의 아들이 백어입니다. 그런데 백어가 공자가 60살 때 아들이 먼저 죽습니다. 먼저 죽어요. 백어와 대화에서 유래한 것이라고 한다. 공자가 아들 백어에게 이르기를 너는 주남과 소남을 배웠느냐. 여기서 주남이나 소남은 뭐냐면 얘기에 나오는 글인데 우리가 말하는 일반 사람이 살기 위해서 필요한 일반 예의, 도덕 이런 걸 이야기해요. 주남이. 쉽게 말해서 우리 일반 바른 사회 상식도 이야기하고 예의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게 주남이나 소남이나 그 안에 들어있는 내용들 많아요. 이걸 공부하자는 게 아니니까. 주남이나 소남을 <clears throat> 배웠느냐. 사람이 되어서 주남과 소남을 배우지 않으면 바로 담장 있잖아요. 앞에 가로막은 담장을 정면으로 마주하고 있는 것과 같은 것이다. 그러니까 앞을 보려는데 담장이 가로막혔어. 주남이나 소남을 모르면 담장을 가로막이 보고 이게 모르는 게 앞에 안 보이는 거예요. 예. <clears throat> 마주하고 있는 것 같은 것이다 한 것이다. 주남과 소남은 시경의 편명인데 모두 자기 몸을 닦고 집안을 다스리는데 유익한 일상생활의 기본 지침으로 이루어져 있다. 주남과 소남이라는 게 그런 겁니다. 시경 안에 들어있는 건데, 공자는 아들에게 주남과 소남을 모르는 것이 마치 담장을 정면으로 마주하고 서서 지극히 가까운 곳에 나가지도 못하고 한 물건이 보이는 것도 없고 한 걸음 나아갈 수도 없다고 한 것과 같은 맥락이다. 어떻든 벽을 향해 서 있는 암흑세계를 형용하는 말이 바로 뭐냐면 장면이다. 이게 담을 보고 있습니다. 이런 꼴을 면한다는 말이 면장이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 뜻인 거예요. 면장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부지런히 배우고 익혀야 답답함을 면할 수가 있다는 공자의 말씀에 유추하여 바로 알아야 면장을 하지라는 속담이 나온 것이다. 이게 주람소람을 모르면 사회생활을 못하듯이 그런 것을 알아야 제대로 사람 노릇 한다. 이게 그게 <clears throat> 그렇게 하려면 주람소람을 공부해라. 그래야 담 보는 것을 면한다. 이게 면장인 거예요. 근데 무식한 사람이 면장인 게 동장, 부장, 이걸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아주 단순한 이야기다. 너무나 기본적인 상식에 가까운 이야기다. 그렇지만 그 기본을 <clears throat> 참뜻을 알지 못하고 이야기할 때면 오해와 착오를 범할 수도 있다는 데서 경고와 같은 이야기가 될 수 있다. 면장 뜻을 정확하게 이 기회에 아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뒤에 빨간 글자는 이 앞에 나올 한자를 전부 다 토를 달아놓은 것이니까 하나하나 여기 나오는 단어 이게 전부 다 이 한자 공부입니다. 이렇게 해서 한자 공부하는 거예요. 다 알 수 없지요. 한자 두 자만 알아가도 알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자료를 잘 모아두시고 틈틈이 필요할 때 읽으시면 되겠다 싶은 생각입니다. 제가 드린 자료는 꼭 한자가 섞여서 나옵니다. 자꾸 이제 반복해서.
네.